다이어트 삼육오 짐은 굉장히 좋은 기구, 정말 재밌고 쉬운 티칭, 전문적인 선생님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삼육오 짐에서 원하시는 목표를 모두 이루실 수 있습니다. 삼육오 짐은 이십사 시 연중 무휴로 운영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오셔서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오름 통합권을 이용하셔서 청주에 있는 여덟 개 지점을 다 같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삼육오 짐은 두 개의 층으로 총 사백 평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센터입니다. 유산소존, free weight zone, machine zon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유산소존은 러닝머신 열 대, step mill 두 대, 사이클 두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step mill은 여성 회원님들께 둔근 햄스트링에 자극이 가기 때문에 엉덩이 라인을 만드는 데 상당히 훌륭하고 기초적인 체력 증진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Free weight zone은 세 대의 rack과 두 대의 스미스 머신, 덤벨은 사십 킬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쾌적한 환경에서 프리 웨이트 운동을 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머신은 스물다섯 대로 준비되어 있으며 뉴텍의 토크라인, 프리코와 사이벡스 머신으로 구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프리코와 사이벡스 머신은 명품 머신이라고도 하는데요. 색다른 자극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운동하실 때 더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상체를 운동할 수 있는 머신은 등, 어깨, 가슴 전부 운동하실 수 있도록 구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여성 회원분들께서 자주 이용하시는 힙과 하체를 운동할 수 있는 머신으로는 inner thigh, leg curl, leg press, leg extension, hip thrust, monster glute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육오 짐에서 운동을 하신다면 애플 힙 슬림한 라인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오티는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기구 사용법이나 인바디 체성분 검사를 통해서 운동의 방향성을 친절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삼육오 짐은 회원님들이 처음 오실 때 가지고 오시는 운동 목적인 체형 교정, 다이어트, 바디 프로필, 더 전문성 있게 티칭할 수 있는 트레이너 쌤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효과적인 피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회원님들께 운동의 재미를 가르쳐 드리고 그로 인해서 회원님들이 운동을 더 자주 나오게 되시고 자주 나오신다는 것이 곧 운동의 지속성을 가져가는 겁니다. 운동의 지속성을 통해서 회원님이 원하시는 목표를 이룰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프리코와 사이벡스와 같은 굉장히 좋은 기구, 정말 재밌고 쉬운 티칭, 전문적인 선생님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삼육오 짐에서 원하시는 목표를 모두 이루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다짐 회원님. 저희 삼육오 짐은 삼백육십오 일 항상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나 쉽게 즐겁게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같이 운동하시죠.